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10대 때 일입니다. 어머니는 가게에 가서 몇 가지 물건을 사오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옷차림을 보시더니 그렇게 가면 가게 주인이 어떻게 생각하겠니? 얼굴 씻고 옷을 갈아입고 가라 하셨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보이느냐가 바로 가정교육을 반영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우리의 버릇과 태도를 봅니다. 우리의 외모와 행동거지를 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철학과 윤리와 종교를 볼 것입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나니 그들의 열매를 보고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느니라. 마태복음 7장 18절입니다. 우리의 입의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당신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